아유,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도 재밌게.
아, 이번에 그 trek ride fest는 어떻게 참석하시게 되셨나요?
아, 원래 저희가 와이프는 지금 에몬다 타고 있고요.
아, 아, 둘 다 트렉 유저분이시군요.
저는 지금 마돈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트렉을 열심히 저희도 또 아서스도 사랑하고.
아,
오늘 이 트렉 ride fest 행사는 음, 트렉 그 고객들과의 어떤 재미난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고민 끝에 나온 일 박 이 일 오크밸리까지의 라이딩과 저녁 뷔페 그리고 어, 맥주 파티까지 어, 말 그대로 fest, 어, festival 행사를 만들기 위해서 어, 준비했고요.
아, 지금 트렉에서 근무하시는데요.
네.
그 근무도 하시고 이제 트라이애슬론 선수로도 활동하시잖아요. 그럼 뭐 회사에서 후원을 좀 받으시는 건가요?
네.
아니면 어떻게 뭐 직원으로서 그냥 하시는 건가요?
네, 아, 그 후원이라면은 뭐 자전거도 타- 네, 받고 있고요. 이런 옷 같은 것도 뭐 제공을 좀 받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대회 간다 그러면은 회사차 좀 쓸 수 있고요.
아, 아, 그러시군요.
뭐 그런 식으로.
트렉 사이클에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
어, 저희 대표적으로 로드에서는 에몬다, 그리고 마돈, 도마니가 있는데요.
네. 네.
에몬다 같은 경우에는 올라운더로 이제 경량급으로도 나오고 uphill에서도 강하고요.
아, 네.
이제 도마니는 endurance 모델로 해서 유명한 칸첼라라가 타고 있죠. 그 cobblestone에서 타는 그런 endurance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돈, 마돈은 에어로 타입, 그러니까 옌스 보이치 전에 탔던 그런 마돈 자전거가 있습니다.
네. 아, 아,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몬다에서 나온 알루미늄 모델인데요.
네. 아, 에몬다 알루미늄 모델이요? 네.
네, 프레임 자체가 천오십 그램밖에 안 돼요.
아, 알루미늄인데도요.
네, 알루미늄인데, 네, 가벼워요.
아, 굉장히 가볍군요. 그 트렉 컨셉트와 루트바이크를 운영하시잖아요.
네네.
어, 이렇게 직접 트렉 자전거를 팔아보시니까는 트렉 자전거가 어떤가요?
트렉 자전거가 우선 되게 매력 있는 자전거 같아요. 이게 그냥 딱 뭐- 겉모습으로 봤을 때 되게 이렇게 탁 튀는 모습은 없지만 진짜로 이 성능면이나 이런 뭐라 그럴까요?
네.
이 서비스면이나 모든 게 진짜 최고입니다.
네. 아, 이거 혹시 그 직접 트렉 아, 샵을 운영하셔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고요?
그게 조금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근데 진짜 자전거는 제가 객관적으로 자전거를 많이 접해봤을 때 그 트렉 자전거가 이 사양이나 이 성능이 너무 좋았어요.
네네.
지금까지 사이클도 잘 타시나 봐요.
네, 주휴일날 가끔 타요.
아, 네, 그렇군요. 예, 재미있으신가요?
네, 재밌는데 힘들어요.
아, 체력 훈련은 좀 되시는 것 같으세요?
네, 그런 위주로 거의.
아, 체력 훈련 위주로 사이클.
네.
예. uphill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아, 힘들어요. 아, 얼마나 훈련을 많이 시켜셨길래.
아, 저희가 뭐야 미션 중에 부부 만 킬로 라이딩이, 예, 지금 두 달 해가지고 한 사천 킬로 정도.
예. 부부 만 킬로. 지금 몇 킬로 하셨습니까? 아, 그럼 두 달에 사천 킬로면 이제 조금 있으면 끝나겠네요. 아, 오늘 라이딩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 어떤 점이 재밌으셨는데요?
어, 그냥
<laughs>
예, 여자를 일 등으로 도착했어요.
아우, 정말요?
네.
어, 아니, 아까 타시는 거 보니까 운동하시시고 대단하시더라고요.
네.
어, 자전거 언제부터 타셨나요?
자전거 사월 달부터 탔어요.
아, 한, 한 달밖에 안 되셨네요.
<laughs>
아, 그럼 조금 있으면 날아다니시겠는데요?
아니에요. 이제 다 끝난 것 같아요.
아, 아, 예.
기량이.